안녕하세요. 트사남TV입니다. 오늘은 가수 임영웅님이 선한스타 8월 가왕전에서 받은 상금 200만원을 기부했다는 훈훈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소아암재단에 따르면 임영웅님의 이름으로 기부된 이 상금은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린이들의 긴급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긴급치료비 지원 사업은 갑작스러운 입원비, 약제비, 치료부대 비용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환아 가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중요한 지원 사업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알고 계실 텐데 선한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입니다. 이 앱을 통해 팬들이 가수의 영상과 노래를 보며 응원 미션을 수행하고 이 응원의 결과로 순위에 따라 상금이 기부되는 방식인데요. 이번에도 임영웅님이 큰 선행을 보여주셨습니다. 임영웅님은 이번 기부로 선한스타를 통한 누적 기부 금액이 무려 8,644만원에 달하게 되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게다가 최근 개봉한 영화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도 개봉 첫날에만 14억 2억만원의 매출을 올리며 박스오피스 1위를 기록했는데요. 음악과 영화를 넘어 나눔까지 실천하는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이 정말 빛나고 있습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의 홍승윤 이사는 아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주어 감사하다. 임영웅님의 활동을 응원한다라고 전하며 감사를 표했는데요. 임영웅님의 팬으로서 저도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참고로 한국소아암재단은 2001년에 설립된 비영리 재단으로 소아암, 백혈병, 희귀질환 어린이들의 치료비 및 수술비 지원, 외래치료비와 긴급치료비 지원, 정서지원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재단을 돕는 임영웅님의 선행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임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을 응원하고 또 작은 나눔이라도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임영웅님과 같은 멋진 소식들 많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